시클라멘 정온유. 그대를 그리다가 타버린 까만 가슴, 배반의 씨앗도 거절하지 못하고 붉은 성 쏟는 눈물로 뿌리 내린 꽃이여. 하늘에도 모두가 사랑은 아니었네. 황토에 심어져 곱게 썩은 너의 육신, 날개옷 벗어버리면 달빛 때리듯 그대가 올까. 죽음에서 벗어던진 천사 옷이 날리어 허공중에 내려와 땅으로 닿는 순간 자줏빛 꽃술을 깨물고 거꾸로 선 네 하얀 속살. 천년이 지나도록 뽑히지 않는 사랑이리. 죽어서나 안길 소망 백일하에 드러내고 꽃대궁 설레는 속살 나도 그만 눈이 먼다.